전국적으로 전원주택과 빈집이 쏟아지는 지금 수도권도 예외는 아닙니다. 오늘 땅땅정보통이 준비한 물건은 같은 소재지에 위치한 다른 물건보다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다는 소문 때문에 머니옥션을 포함한 다양한 경매지에서 월등히 높은 조회수를 보여주며 주변에 거주하는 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본 결과 실제로 하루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올 만큼 뜨거운 관심을 보여주는 물건입니다. 현장에 방문해 주택을 확인해보니 대지 면적도 넓고 집 앞으로 접한 도로폭도 넓은 상태에 아주 가까운 곳으로는 저렴한 가격대로 취득 가능한 텃밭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해당 물건에는 꼭 알아두셔야 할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으니 땅땅정보통이 열심히 준비한 영상에 귀 기울여 주시고 손해보는 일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속 댓글창에 대박 정보라고 한 번씩 적어주세요. 앞으로도 전국의 숨은 보물 같은 물건을 찾아 여러분께 가장 먼저 전달드리겠습니다. 해당 물건의 임장 순서는 집 앞으로 이어진 도로에서 시작해 주택과 토지 순서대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터넷 TV 가입 시 최대 사십칠만 원, 정수기 렌탈 최대 삼십만 원, 유심 변경 시 최대 삼십만 원의 추가 혜택까지 인터넷 비교원을 통해 만나보세요. 제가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주택들이 모인 곳을 지나 집 앞까지 이어진 도로입니다. 출입구 방면으로 위치한 도로폭도 넓은 편이라 자차를 통해 접근하시기엔 더할 나위 없이 좋으며 포장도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집 앞으로 이어진 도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정 구간까지는 삼 미터에서 사 미터 폭을 유지하다 집 앞에서부터는 가장 넓은 도로폭이 십 미터에 달하며 진입할수록 조금씩 좁아지는 형상입니다. 그리고 해당 도로보다 한층 더 높게 건축된 오늘의 집이 보입니다. 현재는 빈집으로 방치된 상황이라 주변으로 잡풀이 무성하고 정리되지 않아 다소 어수선한 상태였고 주택으론 리모델링과 조경관리도 필요한 상황입니다. 조금 떨어진 곳에서 주택을 확인해보면 아래편으로 위치한 도로보다 지대가 높은 편이라 도로를 지나가며 주택을 확인할 수 없기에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는 좋을 듯하며 지금은 관리되지 않아 지저분한 모습이나 수많은 조경수목도 식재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지 경계의 끝으로 이동하면 주택을 조금 더 가까이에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이 층으로 이뤄진 주택의 외부 모습이 그리 나쁜 편도 아니었고 해당 물건에 포함된 복잡한 권리나 인수사항이 없어 별다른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나 항공에서 아주 상세히 살펴보고 마을 주민분들과 수많은 대화를 해본 결과 중요한 사실들을 몇 가지 알 수 있었습니다.
우선은 건물 목록과 현황을 알고 들어주셔야 이해하기 쉬우니 채널 고정하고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해당 주택에 포함된 대지 위로는 이 층 주택과 제시외 건물들이 소재합니다. 무엇 하나 빠짐없는 구성으로 포함되어 진행 중이기에 추가적으로 취득하시거나 협의해야 할 사항이 존재하지 않으며 여러분께 인수되는 권리나 복잡한 내용도 없습니다. 대지 위로 건축된 전체 건물 면적은 삼백십칠 점 칠이 제곱미터 구십육 점 일 평이고 그 중에서 주택의 순수 면적은 백칠십구 점 구이 제곱미터로 오십사 점 사 평입니다. 주택의 구조는 조적조 및 경량철 골조에 슬라브 및 조립식 판넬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사용 승인 날의 경우 일 층은 이천일 년 십일월 이십칠일로 지정되어 있고 이 층은 이천이 년 칠월 십일일에 증축됐다는 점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주택으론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그 배수설비를 모두 갖췄고 수도의 경우 지하수가 아닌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고 주택의 난방은 심야전기, 취사는 엘피지를 사용합니다. 과거에는 심야전기가 저렴했기 때문에 기름 보일러 대신 많이 사용하셨으나 현재는 심야전기가 옛날처럼 저렴하지 않다는 점도 꼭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주택의 외벽은 벽돌 쌓기로 마감됐고 창호는 하이샤시로 이루어져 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외부를 확인했을 때 딱히 문제라고 볼만한 사항들은 존재하지 않았으나 마을분들과 대화를 하고 주택을 상세히 살펴봤을 때 생각보다 문제가 크다는 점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주택의 경우 빈집으로 방치된 지 사 년에서 오 년 정도의 시간이 지났고 주택 내부로 누수가 심하다는 점을 전해들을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조사된 내용을 살펴보면 현관 출입문이 잠겨있지 않다 적혀있고 창문도 열린 곳이 있었습니다. 주택에서 누수는 생각보다 흔하게 볼 수 있는데 조적조의 슬라브 지붕으로 이뤄진 주택들은 그 피해가 조금 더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조적조의 특성상 벽체 균열로 인한 피해와 빗물을 막아주는 지붕이 없기 때문에 건물이 노후되면서 발생한 균열을 통해 빗물이 들어갑니다. 단순히 여름철 폭우가 내렸을 때도 문제지만 날씨가 추운 날에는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며 균열이 더욱 커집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온수나 난방배관을 교체하지 않았다면 여기서도 누수가 많이 발생합니다. 누수를 빠르게 잡고 수리를 진행할 수 있다면 많은 비용이 들어가지 않으나 해당 물건의 경우 전체적으로 수리를 진행해야 할 것으로 판단되고 리모델링을 진행하는 것보다 철거 후 새롭게 신축하는 게 더욱 편하고 빠른 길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해당 물건의 경우 건물 가격이 빠지고 땅값도 주변보다 더 저렴하게 취득 가능하다면 충분한 이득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되기에 현장에 방문하셨을 때 건물을 아주 상세히 확인해 보신 뒤 충분한 안전마진을 확보하고 입찰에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현장에서 주택을 확인해 봤으니 항공으로 조금 더 높이 올라가 해당 물건에 포함된 대지 경계와 주변을 확인하고 머니옥션으로 이동해 직접 방문 가능한 주소와 추천드리는 가격까지 모두 설명드릴 예정이니 채널 고정하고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비교원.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대지 경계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육백칠십육 제곱미터 이백사 점 사 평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대지 경계의 경우 위성지도와 지적도를 통해 확인한 모습과 현장에서 확인한 모습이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면 옆집 분께서 주택을 매매한 뒤 리모델링을 진행하며 측량한 말뚝이 있고 자풀에 가려 잘 보이진 않지만 해당 물건의 대지 경계를 따라 울타리도 설치되어 있어 주택과 제시외 건물이 경계 내에 정확히 건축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철거 및 경계 침범에 관련한 분쟁도 예상되지 않습니다. 주택으로 출입하는 곳은 우측편에 위치하며 도로와 대지 사이에 지대 차이가 존재해 앞마당으로 주차를 할 순 없지만 도로폭이 넓은 편이라 집 앞으로 주차해도 다른 차량 출입에 지장을 주지 않으니 집 앞 주차도 가능합니다. 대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에 공장 설립 제한지역, 자연보전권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대지 면적이 이백사 평으로 생각보다 넓은 편이라 앞마당을 활용하며 즐겁게 거주할 수 있습니다. 집 앞으로 접한 도로를 확인해보면 도로는 국유지가 아닌 사유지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해당 주택이 건축된 대지를 포함해 모두 한 필지로 이뤄진 토지였으나 필지를 분할해 분양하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이후로도 해당 도로를 지나 다른 전원주택들이 건축됐기에 도로 사용으로 인한 분쟁의 여지는 예상되지 않으며 실제로 주변에 거주하는 분들과 대화를 했을 때에도 도로 문제는 전혀 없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대지로 돌아가 건물을 확인해보면 대지 위로는 이 층 주택과 제시외 건물들이 소재하고 모두 빠짐없는 구성으로 포함되어 있기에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협의해야 할 사항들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층으로 이뤄진 주택을 확인해보면 일 층은 백구 점 일팔 제곱미터로 삼십삼 평이고 이 층은 칠십 점 육사 제곱미터로 이십일 점 삼 평입니다. 일 층의 사용 승인 날은 이천일 년 십일월 이십칠일이고 이 층은 이천이 년 칠월 십일자로 증축된 사실이 건축물 대장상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구조는 모두 조적조 및 경량철 골조에 슬라브 및 조립식 판넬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난방은 심야전기, 취사는 엘피지를 사용하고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 배수설비를 모두 갖췄습니다. 건물 개황도를 확인해보면 일 층은 방 세 개, 욕실 하나, 거실 겸 주방, 보일러실로 구성되어 있고 이 층으론 방 하나, 거실 겸 주방, 욕실 및 보일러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주택은 복층 구조가 아닌 외부 계단을 통해 이동 가능하며 건물에는 누수가 발생했기에 전체적으로 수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내부를 확인하지 못했기에 어느 정도로 망가진 상황인지는 파악하지 못했으나 수리보단 철거 후 신축이 낫다는 말을 들을 정도니 꼭 현장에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리며, 제가 여지껏 봤던 건물 중에서 심각한 건물의 경우 신축임에도 불구하고 누수를 잡지 못해 펜션으로 이용하지 못하고 결국 신탁 공매로 진행되는 물건도 있었을 정도로 누수 때문에 낭패를 볼 수도 있으니 해당 물건뿐 아니라 다른 물건을 확인하실 때도 꼭 누수와 관련한 내용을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물론 경매로 진행 중인 물건의 특성상 내부를 확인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에 대처하지 못할 때도 있는데요. 그럴 때를 대비해 충분한 안전마진을 확보하고 최대한 저렴하게 취득하라 말씀드리는 것이니 과거에 업로드한 영상이나 앞으로 올라올 영상도 뒤편 설명까지 모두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시외 건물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시외 건물 기역번과 니은번의 경우 주택 일 층에 위치하며 휴게실 및 목욕장과 데크로 이루어져 있고 면적은 십구 점 사 평, 이 점 칠 평입니다. 디귿번은 이 층에 위치한 데크로 면적은 십구 점 사 평이고 리을번은 목조의 목조 지붕으로 이뤄진 정자로 출입구 방면으로 위치합니다. 미음번은 이 층 데크 위로 건축된 정자고 비읍번은 옥상에 설치된 정자입니다. 영상을 잘 보셔서 아시겠지만 데크도 파손된 곳이 많아 철거 후 재작업이 필요하며 정자도 동일한 상황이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께서 최종적으로 취득할 면적은 이백사 점 사 평의 대지와 구십육 점 일 평의 건물입니다. 주택의 방위를 확인해보면 거실 창문 기준 북향을 바라보게 건축됐습니다. 일조량과 조망은 나쁘지 않은 편이나 아무래도 북향으로 건축했다는 점과 신축으로 진행하더라도 북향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신경 쓰며 현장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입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가평, 춘천, 양평, 성남, 서울, 의정부, 양주 등이 위치하고 오늘의 집에서 가평군청까진 자차 기준 삼십오 분 정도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서울특별시청 기준으론 한 시간 십 분 정도가 소요되나 광진구나 강동에서 온다면 조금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주말이나 공휴일의 경우 이동시간은 더 소요된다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경춘선을 이용할 수 있다면 더욱 좋았겠지만 아쉽게도 전철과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사실상 자차로만 이동 가능하다 생각해 주셔야 하며 가평에 위치하면서 전철을 이용하기 편한 곳을 찾으신다면 지금 표시되는 영상을 클릭해 보시길 바랍니다. 물건지 주변으로 확대해보면 집 주변으로 지방도와 국도가 소재함을 확인 가능하고 고속도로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자차로 삼십오 분 정도는 이동해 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지방도와 국도를 잘 갖추고 있기에 찾아오시기에 어려움은 없습니다. 청평역까지는 자차로 이십 분 정도가 소요되며 택시비는 약 삼만 원 정도로 추정됩니다. 물론 버스를 이용해서 이동할 수도 있으나 최소 한 시간은 소요되기에 자차가 없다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집 주변으로 위치한 편의시설을 보면 도보로 이동 가능한 거리는 아니지만 자차로 오 분만 이동하면 다양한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이곳에는 할인마트와 시장, 각종 맛집과 프랜차이즈 음식점들이 즐비하며 병원과 약국도 충분히 이용 가능하기에 거주 환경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집 앞으로 이동하는 도로를 확인해보면 왕복 이 차선 도로를 통해 이동하다 우회전하신 뒤 계속 진입하시면 되고 마을 입구에서부터 집 앞까진 대략 칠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도로폭은 삼 미터에서 사 미터를 유지하나 대부분이 삼 미터로 이뤄진 곳이기에 맞은편에서 차량이 온다면 서로 양보하며 진입하시면 되고 내비가 집 앞까지 정확히 안내해주기에 찾아오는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진입하는 구간에 지금 표시되는 토지가 위치하는데 이곳도 경매로 진행 중이니 텃밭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선 영상 설명창에 기재된 내용을 확인하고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물건이 위치한 곳 주변을 확인해보면 주변으로 농경지가 펼쳐져 있고 군데군데 축사도 위치합니다. 물론 주택과 아주 가깝게 접하는 것은 아니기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지 않을 수도 있으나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이나 날씨에 따라 영향을 받을 수도 있으니 이 부분도 꼼꼼하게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이곳이 해당 물건의 경계입니다. 위성지도상의 오차로 인해 다소 밀린 모습을 보여주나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보면 영상 속에서 설명드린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으며 경계 내에 건물이 정확히 건축되어 있어 걱정하실 내용은 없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텃밭이 필요하다면 차량 주행 영상을 통해 보여드린 토지도 함께 취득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이천팔백삼십팔, 소재지는 경기도 가평군 조종면에 위치하며 상세한 주소는 머니옥션에서 사건번호를 검색하면 확인 가능합니다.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이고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칠일 수요일 오전 열 시에 의정부지방법원 남양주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최초 평가된 감정평가 금액은 삼억 백만 원에 평가됐고 현재는 일 회 유찰로 인해 이억 천만 원의 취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주택 현황이 좋지 못하기에 무조건 추가 유찰을 기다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매각 물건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이백사 점 사 평의 대지와 건물들이 표시되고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지는 일억 오천만 원으로 평당 칠십삼만 원에 평가됐으나 현재는 일 회 유찰로 인해 일억 오백만 원으로 평당 오십일만 원에 진행 중이고 주택과 제시외 건물을 포함한 가격은 일억 오천만 원으로 평당 백오십육만 원에 평가됐으나 현재는 일억 오백만 원으로 평당 백구만 원에 취득이 가능합니다. 인기 많은 경기도 가평에 소재하기에 서울 및 수도권으로 접근하기 좋습니다. 하지만 건물 내부에 누수가 발생했고 오랜 시간 방치됐기에 전체 리모델링이 필요한 상태인데요. 내부를 확인하지 못했기에 그 범위를 정확히 판단할 수 없으나 너무 망가져 있다면 리모델링보다 신축이 낫다고 생각되며 만약 해당 주택을 취득하고 싶다면 전문가와 함께 현장에 방문해 리모델링이나 철거 후 신축 견적을 산출해 보시길 바라며 건물 가격이 다 빠진 뒤 입찰하시거나 땅땅정보통에 업로드된 영상 중 가평 느레솔 전원마을 토지를 분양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위치상으로 보나 주변 환경으로 보나 가평 느레솔 전원마을이 더 좋고 가격도 저렴하다 생각됩니다. 전체 평당 가격을 확인해보면 현재는 평당 백삼만 원에 진행 중이고 삼 회차엔 일억 사천칠백만 원으로 평당 칠십이만 원, 사 회차엔 일억 삼백만 원으로 평당 오십만 원, 오 회차엔 칠천이백만 원으로 평당 삼십오만 원에 취득이 가능합니다. 주변 토지 시세를 살펴보니 평당 오십만 원에서 육십오만 원에 형성되어 있고 현재 매물로 나온 토지 중에는 더욱 비싼 곳도 있으나 매물로 등록된 토지 주인분과 대화해보니 부동산에서 덧붙인 가격이었으며 실제로는 제가 조사한 가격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저렴했습니다. 그러니 현장에서 발품을 팔아 조금 더 저렴한 토지를 취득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만약 추가적으로 유찰됐을 때를 가정한 평당가도 계산해 두었으니 잠시 멈춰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정평가 유황표를 확인해 보면 해당 물건은 경기도 가평군 조종면에 위치하며 주위는 전원주택과 농경지, 임야 등이 혼재하는 지역이고 본건까지 차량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
부정형의 토지로서 주택 건부지로 이용 중이고 본건의 북측으로 오 미터에서 팔 미터 폭의 포장도로와 접하며 가장 넓은 도로폭은 십 미터로 이뤄진 구간도 있었습니다. 인근은 전반적으로 사 미터 폭의 포장도로가 개설되어 있고 주택으로 위생설비 및 그 배수설비를 갖췄고 난방은 심야전기를 이용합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현장에 임하였으나 폐문부재로 점유자를 만나지 못했고 전입세대 확인 결과 전입자가 없었으며 외국인 체류 확인서에도 해당 사항이 없었습니다. 이웃 주민의 말로는 비워진 지 수년이 넘었다고 하며 실제 현장에 방문했을 때도 빈집으로 방치됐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부를 확인해보면 이천팔 년 이월 이십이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해 여러분께 인수되는 권리가 없는 깔끔한 매각 물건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물건은 어떠셨나요? 경기도 가평에 위치하기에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시다면 접근하기에도 좋고 가깝게 접한 곳에 텃밭으로 활용 가능한 토지도 존재하니 함께 낙찰받아 사용한다면 아주 좋았겠지만 건물 현황이 좋지 못한 편에 리모델링 비용이 많이 들어갈 것으로 판단되기에 취득을 추천드리는 내용보다는 주의하라는 내용을 더욱 많이 담았습니다. 앞으로도 쏟아져 나올 물건들이 많기에 항상 저렴하게 취득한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터넷 TV 가입 시 최대 사십칠만 원, 결합까지 적용하면 최대 이백만 원 상당의 요금 할인 혜택도 드립니다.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지 상담 가능하니 삼 년마다 놓치고 계셨던 엄청난 혜택들을 설명창과 댓글창 링크를 통해 더 이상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